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복되도다. 잠언 3장 18절 말씀. 아멘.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복되도다. 잠언 3장 18절 말씀. 아멘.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후에 말씀 듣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복음을 기록한 의사 누가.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누가복음 1장 3절 말씀. 아멘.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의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이름들 중에는 성경을 직접 기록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맨 처음 부분인 창세기에서 신명기까지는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었던 모세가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 가운데 무려 13권에 해당하는 성경을 바울 사도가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이 사람은 모세와 바울처럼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가 어디서 태어났는지 또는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도 성경 속에는 알려지지 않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로 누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누가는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도운 동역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누가에 대하여 골로새서 4장 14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누가는 의사로서 바울 사도의 복음 전하는 일을 도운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누가의 마음은 참으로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꼭 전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그 내용들을 편지로 쓰게 되었습니다. 누가가 편지를 쓰기로 한 대상은 바로 데오빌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는 데오빌로가 예수님에 대하여 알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고 그 사람에게 상세하게 예수님에 대하여 소개하기 위해서 편지를 썼습니다. 누가는 이 편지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들을 기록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시게 되었는지에 대하여 기록하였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행하셨던 수많은 기적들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떤 말을 하셨는지도 아주 많이 기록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편지에서 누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겪은 십자가의 고난에 대하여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이시고 부활하신 사건까지 아주 정성껏 기록하였답니다. 누가가 첫 번째로 쓴 편지가 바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누가복음이라는 성경입니다. 직업이 의사였던 누가가 이 귀한 성경을 기록함으로써 그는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누가는 또 한 개의 편지를 데오빌로에게 쓰게 됩니다. 그 편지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 땅에 40일 동안 계신 후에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다시 오실 약속을 하시고 하늘나라로 돌아가시는 장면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신 이후에 성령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임하셨는지, 그리고 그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그들로 인하여 교회가 세워진 역사적인 이야기도 기록하였습니다. 이 편지 속에 등장하는 아주 중요한 사람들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으로 베드로와 바울이 초창기에 어떻게 선교했는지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누가가 쓴 편지가 바로 사도행전이라는 성경입니다. 누가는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하여 알리고 싶은 마음이 아주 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잘 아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데오빌로 한 사람에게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전해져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초창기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를 알게 하는 귀한 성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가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서 행한 이 작은 일을 아주 크고 귀하게 사용하셨습니다. 누가가 생각하지도 못한 아주 큰 열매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누가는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되는 큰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아주 기뻐 받으십니다. 우리가 누가와 같은 마음으로 내 가까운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가를 높여주심과 같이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는 사람에게 큰 은혜를 더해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높여주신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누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여 주십시오. 누가는 자기가 받은 사랑과 예수님에 대하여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전하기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가가 행한 일을 아주 크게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어린 학생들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좋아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다른 친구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굳은 용기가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전할 때에 함께하여 주셔서 그 다른 사람들 또한 예수님을 알게 되는 기쁜 일이, 놀라운 일이 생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스티커 미션, 출석 미션, 예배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세요. 스티커 2개, 퀴즈 미션, 정답을 맞춰서 보내주세요. 문제당 스티커 1개씩. 보너스 미션, 나의 순간을 각 반 선생님께 사진, 동영상, 통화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보내주세요. 사연에 당첨되신 분께 모바일 쿠폰을 드려요. 이번 주 퀴즈 1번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성경을 쓴 사람은 누구인가요? 2번 의사로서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일을 도운 사람은 누구인가요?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